자, 우리가 지금 요 만들어 놓은 요 부분에서요. 어, 실제 영상을 보면은 공이 요렇게 공이 여기 요렇게 와서 요렇게 떨어져요. 그리고 여기 있던 공이 여기 있던 공이 자, 얘한테 얘가 들어와서 여기 맞아서 이렇게 맞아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똑같이 반복으로 그 다음에 이렇게 또 떨어져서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요게 계속 반복이 되는 겁니다. 반복이. 그래서 일단은 공이 여기서 이렇게 떨어져요. 그죠? 이렇게. 자, 요거 어떻게 해주냐면은 얘는 이동 곡선으로 얘 이동 경로를 만들어 줘야 됩니다. 이동 경로. 자, 여기 front view로 갈게요. Front view. 그리고 얘는 공이 이제 물리 기능도 괜찮지만, 물리 기능도 괜찮지만, 물리 기능으로 해서는 얘가 여기 와가지고 여기 딱 멈추게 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뭐 여기에 원통형으로 막아놓지 않는 이상은. 어, 그래서 얘를 원통형, 원통형으로 좀 한번 가볼까요? 자, 원통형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기를, 자, 실린더를 하나 갖고 오겠습니다. 여기다가 사이즈 조금 키워주시고, 그리고 이 원통형은 그게 없어야 돼요. 캡이 없어야 됩니다. 캡. 원통형 caps가 없어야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얘한테 어, 이쪽 앞쪽에 구멍을 좀 뚫어줄 겁니다. 구멍. 어차피 지금 공 모양, 고양, 공 위치도 좀 봐줘야 돼요. 그래서 자, 얘를 먼저 여기다가 rigid body 좀 넣어주시고요. 아, rigid body가 아니라 collider body. Collider body를 넣어주게 되면은, 자, 얘가 조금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플레이를 한번 해서 보겠습니다. 오, 자, 지금 안 들어갔어요. Perspective view로 와서, 자, 지금 여기 보면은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멍으로 지금 공이 안 들어가요. 여기에 지금 요 부분에, 요 부분에 이제 공이 안 들어가지는데, 자, 요거를 어, 밑에 여기 쉐입이라는 항목에 보시면요, 오토매틱으로 되어 있어요. 이거를 static mesh로 바꿔줍니다. Static mesh로 바꿔주게 되면은, 자, 이번에는 공이 여기 안으로 들어가져요. 이렇게. 지금 사이즈가, 요 구멍 사이즈가 너무 크니까 조금 줄여서, 자, 이렇게.
공 사이즈.
자, 우리가 이제 요 원통형으로 만든 거를 얘가 들어가서 렌더링이 안 되게끔만 표시를 해주면은, 자, 공이 여기 있는 것까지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근데 자, 이렇게 될 경우에는 굉장히 부자연스럽기 때문에 직접 공을 움직여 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이거 지워요.
자, 원기둥은 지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 실린더에, 아, 실린더가 아니라 요 sphere, rigid body 들어가져 있는 거를 지워줄게요. 예, 스피어 이름을 볼이라고 바꾸겠습니다. 볼 일 번.
Rigid body를 지워요.
그래서 요 전체적인 animation을 조금 수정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얘 회전하는 것도. 자, 일단은 먼저 front view로 와서, front view로 와서 spline으로, spline으로 pen tool로 여기 이동 경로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동 경로를 만들어 주세요. 자, 그 다음은 이 공, 공을 일단은 하나 복사를 해서, 하나 복사해서 컨트롤 씨브이 해서, 자, 얘를 여기다 갖다 놔 주세요. 자, 이렇게 이렇게 배치해 놓고 얘한테는 rigid body. 지금 얘한테 rigid body가 들어간 거예요. 자, 여기 얘는 그대로 있고요. 그럼 이 상태에서 보면은 지금 아직 저 공을 animation 주진 않았지만 이제 얘가 이렇게 돌면서 치고 들어가죠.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얘가 돌면서 치니까 얘가 와서 여기 닿게끔 하고 떨어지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 타이밍에 맞춰서 이 공 굴러가는 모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공을 선택을 해주고요. 위에 있는 공을 얘한테는 rigid body가 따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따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자, 여기 마우스 우클릭 animation 태그에 보면은 animation 태그에 보면 자, Align to Spline이라고 있어요. Align to Spline. 자, 요거 한번 넣어 볼까요? 그러면은 자, 여기 spline path를 지정하는 항목이 있습니다. Spline path 항목을 지정하는, 그래서 얘한테 요거 지정해 주시면 돼요. 그럼 여기 포지션 가지고 얘 움직이는 게 가능하니까 이렇게 점을 좀 수정해 줘야 됩니다.
자, 여기 이제 공이 굴러가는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얘가 여기 떨어져야 되는 타이밍이 언제냐면은, 자, 얘가 이걸 치고 한 육십오 프레임에 육십오 프레임에 이제 여기에 이렇게 떨어져 있어야 돼요. 여기에 육십오 프레임. 네, 한 육십오 프레임에 여기에 떨어지면 되겠네요. 육십, 육십삼 프레임. 저는 육십삼 프레임으로 떨어뜨리겠습니다. 육십삼 프레임에 여기 공 포지션 요 항목 있죠? 백 퍼센트. 얘를 toggle을 눌러줍니다. 일 프레임엔 영 퍼센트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움직이죠? 자, 이제 요 타이밍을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이 내려오는데 지금 여기 보면은 얘가 미끄럼틀에 안 맞아요. 그래서 자, 어차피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면 이쯤에서부터 맞아야 되니까 점을, spline을 선택을 해서 이 점을 조절을 해줄 겁니다. 자, 이동을 할 때 얘가 요 미끄럼틀에 맞아야 돼요. 이렇게 조절해 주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공이 여기서 이렇게 미끄럼틀을 타고 떨어집니다. 근데 떨어지는 타이밍도 바닥에 꽂혀버리니까 이만큼 올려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려와서 바닥에 튕겨서 여기 가는 거죠. 점도 위치를 옮겨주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요 점 위치로 해서 이동 경로를 좀 잡아줬어요. 얘도 완전히 여기까지 내려오게. 자, 그래프 좀 보겠습니다. Window Timeline F curve. 여기서 Align to Spline의 포지션 요거, 자, 뒷 앞부분에서니까 어이구, 요 부분 보도록 하죠. 이 핸들을 가지고 중간중간에 키프레임을 찍어서 모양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점점 빠르게 공이 이렇게 내려올 거고요. 여기서, 여기서 잠깐 멈췄다가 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잠깐 멈췄다 가는 게 아니고 튕겨가는 거죠. 여기서. 그래서 키프레임을 여기다 하나 꼽아주시고 여기에, 여기에 키프레임을 꼽아주시고 하나, 여기 밑에 보면 요거, 아, 여기가 아니라 그 포지션에서 해주셔야 되겠죠. 요거 Align to Spline 요거에서 요 포지션 항목 얘를 찍어줘야 됩니다.
아,
그래서 그래프 조절해 주는 거예요. 여기 선택해서 자, Shift 누르고 움직여주면 핸들을 꺾어줄 수 있으니까 요렇게, 얘는 요렇게.
한번 플레이, 플레이 해볼까요? 여기 점까지 또 한번 찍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동을 하기 위해서 여기서 한번 찍고 여기 두 번 찍고 세 번 찍고 네 번 찍었는데 두 번째는 상관없고요. 두 번째는 상관없고 세 번째 여기서 통 하고 튀어야 되니까 세 번째 키프레임 하나 만들어서 모양 이렇게 잡아줬고, 자, 사 번에서도 얘가 여기 부딪혀서 떨어질 거예요. 그래서 자, 요 타이밍에 키프레임을 또 하나 넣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핸들 조절해 주시면 돼요.
그래프 안에서 키프레임 넣으려면
그래서 요 모양을 다듬어 주겠습니다.
뭐 이런 식도 괜찮지만, 자, 여기에 여기에 키프레임을, 여기 점을 더 추가를 해서 spline으로 얘가 여기 부딪히고 여기 중간에 하나 더 키를 만들, add point를 해준 다음에 add point를 해준 다음에 이 점을 여기다 맞춰주는 거예요. 여기 부딪혀서 내려오게. 자, spline tool로 마우스 우클릭을 하면 여기에 add point가 뜹니다. 중간에 한번 이렇게 또 저는 벽에 튕깁니다. 자, 또 그래프 조절을 해주셔야 돼요. 이 타이밍에.
뒷부분 지우고 다시 한번 가죠.
핸들 조금 움직이는 거 가지고 많은 차이가 좀 많이 나니까요.